여러분 안녕하세요. 이 학기 일 차 지필평가 내신 대비 문제 이 탄이라고 되어 있는 어, 칠월 전국연합이랑 구월 수능 모평에서 반응속도 부분만 추려낸 문제들을 풀이하려고 합니다. 어, 몇 명이나 들을지 모르겠지만 어, 일단 각각 네 문제씩이라 총 여덟 문제고 어, 역시 모의고사 문제들이다 보니 조금 까다롭네요. 선생님이 이거 말고 일 탄은 사실 거의 교과서 수준의 문제들이라서 해설로 충분히 여러분들이 공부를 한다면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이 부분만 어, 영상을 찍어 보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한번 봅시다. 칠월 전국연합 삼 번 에이비가 금속 M의 표면에 흡착해서 C를 생성하는 반응이죠. 이 금속 M 표면에 흡착하는, 금속 표면에 흡착하는 게 금속 촉매라는 요런 아이들이에요. 촉매의 종류가 몇 가지가 있는데 산업 현장에서 좀 많이 쓰는 형태가 이렇게 금속 표면에 물질들이 이제 흡착돼서 걔네들이 활성화물을 좀 쉽게 만들고 결과물을 쉽게 만들어가는, 그러니까 활성화를 좀 감소시킬 수 있는 요런 반응으로 진행되는 것들을 말하는 거고, 그래서 지금 그림에 보면 알겠지만 가그림에 보니까 A, B가 다 금속 M에 붙은 다음에 걔네가 그 위에서 반응해서 C가 되는 반응이고, 이 나는 그거에 따른 반응 엔탈피의 변화인데 알겠지만 이게 활성화 에너지죠. 이 금속 촉매는 정촉매로 사용될 가능성이 높아요. 보통 정촉매로 사용되고, 그러다 보니 그냥 이 촉매가 없을 때 활성화 에너지보다는 활성화 에너지가 좀 낮아지게 될 거예요. 네, 어쨌든 보기에서 옳은 것만 골라보면 되니까. 자, 기질 특이성이라는 용어가 있는데 이거는 어디 뭐가 가지는 거예요? 효소. 우리가 생체 촉매라고 부르는 효소가 가지고 있는 거죠. 이 효소만 기질 특이성이 있는 거고 사실 다른 촉매들에 대한 기질 특이성이 존재하지 않아요. 이건 틀린 내용이고, 니은의 가의 화학 반응식은 결국 지금 그림을 보니까 A하고 B가 한 덩어리씩 금속 M에 붙어서 C 한 덩어리 만드는, 그러니까 일 대 일 대 일로 반응하는 그런 반응이기 때문에 니은의 화학 반응식 맞죠. 디귿에 가에서 금속 M을 사용하지 않으면, 지금 촉매를 써서 활성화 에너지가 지금 그림에 있는 정도인데 이걸 촉매를 쓰지 않는다면 당연히 활성화 에너지는 이보다 커지겠죠. 그래서 디귿도 맞는 말이기 때문에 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삼 번은 뭐 썩 어렵지 않고. 자, 육 번. 반응 속도에 영향을 주는 요인을 참고할 거예요. 반응 속도에 영향을 주는 요인 크게 몇 가지가 있죠? 세 가지 측면으로 볼 수 있어요. 속도를 빨라지게 하거나 느려지게, 느려지게 하는 게 농도의 영향이 있고, 온도의 영향이 있고, 촉매의 영향이 있죠.
뭔가 조작 변인 요 세 가지 중에 한 가지로 선택해서 결과가 어떨 것이다라고 예측하는 가설을 세우고 실험을 진행했겠죠. 근데 온도가 다른 물을 사용했으니까 이 온도에 대한 것이 가설에 들어가 있을 거예요. 그러다 보니 가설, 기역에 적절한 내용으로 기역에 그 <laughs> 동그라미 기역에 적절한 가설로 온도가 높을수록 반응 속도가 빠르다라는 요 말 들어가 줄 수 있겠죠. 그래서 기역을 맞다고 볼 수 있어요. 그냥 오해하지 말아야 되는 게 반응이 진행되는 동안 온도가 일정하단 말이 있어요. 온도가 다른 물을 가지고 실험을 하는데 아이러니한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이거는 반응이 진행되는 주위 환경의 이야기예요. 그리고 여기 있는 온도가 다른 물은 조작 변인에 해당하는 것이다. 이거 기억해 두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지금 결과를 봤더니 티 쓰리, 온도가 티 쓰리가 됐을 때가 시간이 제일 짧아요. 다시 말해 이게 지금 반응 속도가 제일 빠른 거잖아요. 아, 반응 속도는 여러분도 알겠지만 온도가 높으면 높을수록 반응의 속도가 빠른 거니까 티 쓰리의 온도가 제일 높아야 되겠죠. 그래서 온도의 순서를 보면 이렇게 될 거예요. 그러다 보니 뭐 디귿에 초기 반응 속도 물어보면 당연히 그냥 반응 속도가 빠른 아이가 초기 반응 속도도 빠르겠죠. 그래서 티 원이 아니라 티 쓰리가 될 거고, 그래서 디귿은 틀린 거고, 그 다음에 발생한 이산화탄소의 총량을 물어봤는데 지금 보면 기포 발생 반응이 완결될 때까지라고 했어요. 지금 동일한 발포정을 넣었기 때문에 반응이 다 끝날 때까지 걸리는 시간은 다를 수 있지만 반응에 참여하는 물질의 양이나 결과물로 발생하는 물질의 양은 동일하게 가는 거예요. 그래서 속도의 차이가 있지만 발생량은 같다. 그 니은도 틀린 말이죠. 그래서 기역 하나만 맞는 것으로 봐줄 수 있어요. 아, 이렇게 올리는 게 아니군요. 자, 그다음에 십사 번. A로부터 B가 생성되는 화학 반응인데 지금 반응 속도식을 봤더니 일 차 반응이네요. 일 차 반응으로 기억해야 되는 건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반응물의 농도에 그대로 비례적으로 반응 속도가 증가한다는 것 하나와 일 차 반응의 경우에는 반감기가 일정하다는 걸 알아야 돼요. 그런데 이 반감기가 온도의 영향을 받아요. 그래서 동일한 온도일 땐 동일한 반감기를 가지게 되는 거고 온도가 달라지면 반감기가 달라질 수 있어요. 그래서 실험 일, 이, 삼을 보면 지금 보면 알겠지만 실험 일과 이는 온도가 동일하죠? 그럼 반감기가 같아야 돼요. 이렇게 되는 거겠죠. 그래서 기역은 이티가 돼요. 그래서 기역은 일단 맞아요. 그 다음에 지금 초기 농도가 조금 다르게 실험이 진행이 되고 있는데 이제 한번 비교해 봅시다. 아, 그냥 이렇게 봐야 되겠네요. 지금 보니까 반감기가 티 원의 온도일 때는 이티인데 티 투의 온도일 때는 이분의 일 티. 반감기가 훨씬 어떻게 됐어요? 짧아졌죠? 반감기가 짧아졌어.
반감기가 짧다는 거는, 글씨를 이상하게 쓰고 있네요. 반감기가 짧다는 거는 그 반응의 물질의 양이 절반이 될 때까지 시간이 적게 걸린다는 거죠. 그러니까 다르게 뒤집어서 생각하면 반응의 속도가 빠르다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뭐 이렇게 단순화시켜서 생각을 한다면 결국 온도의 차이와 초기 농도의 차이가 있는데, 일단 물질의 농도는 여러분들 알다시피 농도는 진할수록 반응의 속도가 빠르잖아요. 게다가 얘는 일 차 반응이라 A의 초기 농도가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일단 요 일, 이만 비교하면 당연히 이의 반응 속도가 빠르겠죠. 그런데 일, 이, 삼을 다 비교하면 일단 얘네들의 농도가 초기 농도가 큰데 이 티투가 반감기가 짧고 반응 속도가 빠른, 다시 말해 온도가 더 높은 상황이 되는 거죠. 티원하고 티투의 온도를 비교하면 이렇게 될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농도도 초기 농도도 진하고 온도도 높은 얘가 반응의 속도가 빠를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일, 삼, 일, 이, 삼 중에 초기 반응 속도 당연히 삼이 제일 빠르겠죠. 자, 그 다음에 디귿에 이티분, 엠아이엔, 이티 미닛이 되었을 때 뭐 농도를 생각해보자 그랬는데 이거는 이제 한번 고민을 해봅시다. 지금 여기 반감기를 줬으니까 처음에 반응 초기 스타트 실험 일하고 지금 일하고 삼을 비교하라고 했으니까 일하고 삼을 비교해요. 그럼 초기에 일은 A만큼의 물질, A 몰농도만큼, 삼은 이의 몰농도만큼 있었는데 반감기가 지금 삼 번은 반감기가 이분의 일 티니까 시간을 이분의 일씩 증가시키는 걸로 이분의 일 티, 티, 이분의 삼 티, 이 티 이런 식으로 증가시키는 걸로 따져보고, 자, 그 다음에 반감기가 지금 첫 번째 일 같은 경우에는 여기가 반감기죠. 이, 이티가 반감기니까 이때가 절반이겠죠. 그런데 삼 번 실험은 요 이분의 일 티가 반감기니까 이때가 절반이겠죠. 얘네들의 농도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봐요. 요 반감기와 동일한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계속 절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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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반일 거니까 이분의, 아, 지워졌네요. 자, A의 또 절반만 남고 또 절반만 남고 또 절반만 남겠죠. 그리고 일 번 실험에서는 여기서 요렇게 가는 동안 이렇게 절반, 이거 다 따지기는 좀 귀찮고. 자, 그래서 이티 미닛, 뭐 요, 여기잖아요. 여기. 여기 시간에서 얘네들의 농도는 요렇게 되겠죠. 그러면 일에서의 농도 이분의 일이 삼의 농도 팔분의 일의 몇 배가 되는 거예요? 네 배가 되는 거죠. 요는 그렇게 많이 복잡하게 나와 있지 않아요. 그래서 디귿도 맞는 말이네요. 십사 번은 기역, 니은, 디귿이 다 맞으니까 오 번이 답이겠죠.
자, 십구 번. 아, 이거 풀다가 조금 약간 복잡해서 골치가 좀 아팠는데 한번 봅시다. 다음은 A가 B, C가 되는. 근데 지금 이 반응식의 문제가 뭐냐면 이 B가 계수가 미지수예요. 그리고 A의 계수는 이고 C는 그것의 절반의 계수를 가지고 있다. 일단 이거 보고 그 다음에 속도는 A의 몰농도의 비례적인 일 차 반응이죠. 일 차 반응이 나오면 짚어야 되는 것은 반감기가 일정하다. 요걸 하나 짚어놓고 시작을 합시다. 자, 뭐 표부터가 일단 머리가 아파. 그런데 지금 X랑 Y가 B랑 C 중에 하나라고 딱 이렇게 찝어줬어. X가 Y가 B랑 C 중에 하나. 지금 뭔지 모르겠는데 여기 나와 있는 데이터에 T만큼의 시간이 지났을 때 얘네들의 지금 몰농도, 반응물과 생성물의 몰농도의 비를 각각 물질로 따로따로 찝어서 얘기하고 있잖아요. 반응이 지금 이렇게 진행되고 있죠. 반응이 이렇게 진행되면 진행될수록 당연히 A는 줄어들고 생성물이 늘어날 거니까 이렇게 진행될수록 일정하게, 그러니까 뭐 일정이라고 말하면 좀 웃기지만 어쨌든 이 패턴은 같이 갈 거예요. 다시 말해 X값은 이분의 일보다 크게 될 거라는 거죠. 그 다음에 이 X랑 동일한 값이 여기 있어. 그러면 지금 생성물의 개수를 봤을 때 생성물의 개수를 봤을 때 C는 딱 일이잖아요. C의 개수는 일이야. 그럼 B는 일이거나 일보다 큰 수치일 텐데 계산해서 A의 몰농도가 지금 동일하게 갈 거 아니에요. 이 값을 계산하면. 그러면 다른 물질 두 개를 비교했을 때 얘가 더 크다는 얘기는 결국 얘가 더 많은 양이 생기는 개수를 가지는 물질일 것이다. 그러면 B는 일이거나 일보다 클 건데 만약에 똑같으면 동일한 값이 나와야 되는데 그렇지 않으니까 결국은 X가 C인 거고 Y가 B인 것이다. 요렇게 생각해 볼 수 있겠죠. 자, 요거 하나 집어놓고 자, 그 다음에 지금 시간이 동일하게 계속 계속 증가하는 걸 보고 있어요. T, 이티, 삼티 이렇게 증가하고 있죠. 그러니까 A, B, C 물질들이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양이 어떻게 될 건지를 한번 생각을 해보자는 거죠. 자, 생각해 보세요. 지금 C하고 A하고 요 두 개를 비교하면 개수가 일단 확실한 아이들을 비교하면 A하고 C는 계수비가 이 대 일이에요. 그러면 처음 T만큼의 시간이 지났을 때 그 값을 계산해서 이분의 일이 나온다는 거는 결과적으로 봤을 때 이 시간, T라는 시간이 지났을 때 물질이 절반 정도 반응했다고 봐줄 수 있다는 거죠. 무슨 말이냐면 처음에 이 A라는 물질을 A 몰농도만큼 넣고 시작을 했다고 보면 T만큼 시간이 지났을 때를 반감기라고 예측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얘가 절반만큼 사라지고 절반 반응해서 이분의 일 에이만큼 음, 그거에 대해서 생성물 C는 계수가 이 대 일이니까 절반, 그거 이 이분의 일 반응한 것의 절반 요렇게 남아있을 거라는 거죠. 그러면 계산하면 어떻게 돼요? 이분의 일 에이분의 사분의 일 에이로 계산하면 이분의 일 되죠. 그러니까는 지금 이 반응의 상황에 따라서 결과적으로 여기 이 물질 이에이랑 C의 계수의 비를 이용해서 지금 요 상황, 요 상황을 따져보자는 건 이게 맞는지 요 삼티를 한번 보면 돼요. 삼티를 보면 지금 시간이 이티가 되면 여기에 있는 것에 또 이분의 일만큼이 사용이 되고, 그러니까 이분의 일에 또 이분의 일만큼 사용되고 나머지가 남아있을 거니까 사분의 일 에이만큼 남아있고, 또 바-, 같은 동일한 시간만큼 지나가면 팔분의 일 에이 남아있겠죠. 자, 그러면 C는 지금 사분의 일 에이 원래 있었던 데다가 추가로 팔분의 일 에이만큼 여기에서 남아있는 양, 반응한 양의 절반만큼씩 계속 생길 거니까 요만큼이 남아있게 되니까 팔분의 삼 에이만큼이 될 거고, 시간이 또 지났어. 그러면 지금 팔분의 삼 에이에서 또 추가로 얼마가 더 생기겠어요? 십육분의 일 에이만큼 더 생기겠죠. 자, 이쪽에 계산하면 십육분의 칠 에이가 되겠죠. 그러면 요 값이 나오는지 따져보면 돼요. 이분의, 아, 아니지. 팔분의 일 에이분의 십육분의 칠 에이니까 짠짠짠 이분의 칠 나오네요. 어, 맞아요. 자, 그럼 이제 B를 따져볼 수 있겠죠. B는 음, 지금 여기가 X랑 똑같아. 그러면 요거 얼마인지도 해볼 수 있잖아요. 자, 이 X는 결국 얼마예요? X는 이티의 상황에서니까 이티의 상황에서 A는 사분의 일 에이, 그 다음에 C는 팔분의 삼 에이예요. A, A 지워지고 E 지워지니까 이분의 삼이겠죠? 요 이분의 삼이에요. 그러면 이 X가 이분의 삼이 나오려면 결국은 여기에 있는 이 B값은 얼마가 돼야 되겠어요? 이분의 삼은 어, 점점 약간 지저분하게 쓰고 있으니까 살짝 지워서. 자, 결국은 여기서 이렇게 연결해 봅시다. 이분의 삼은 이분의 일 에이에다가 B 이렇게 되겠죠. 그런데 B는 이분의 삼 곱하기 이분의 일 에이니까 사분의 삼 에이네요. 이렇게 되네요. 어? 오! 계수 나왔어요. 계수가 일인 애가 사분의 일 에이면 계수가 삼인 애는 사분의 삼 에이겠죠? 계수가 삼이네요. 오, 계수 나왔어. 자, 그러면 이 밑에도 다 그냥 뭐 따져볼 수 있겠어요. 귀찮지만.
자, 따져봅시다. 그러면 이제 사분의 삼 에이에다가 얼마나 생기겠어요? 십팔분의 삼 에이만, 아, 십팔, 팔분의 삼 에이만큼 추가로 생기니까 얘는 팔분의 구 에이. 그 다음에 팔분의 구 에이에다가 십육분의 삼 에이만큼 추가로 생기니까 얘는 십육분의 이십일 에이더라고요. 선생님 산수를 해봤더니. 자, 이렇게 됐어요. 자, 그러면 우리는 얘를 구할 수 있겠죠. 결국 엑스와이는 x는 이분의 삼이고 y 요렇게 계산이 될 건데 이 값은 지금 삼 티잖아요. 삼 티. 이거 여기죠. 여기에 a분의 팔분의 일 에이, 그 다음에 b 십육분의 이십일 에이 이렇게 돼서 뚱뚱뚱뚱 이 이분의 이십일이네요. 그럼 y는 이분의 이십일 곱하기 삼분의 이가 되니까 짠 칠, 짠 칠이네요. 어, y 칠 나. 어, 다 됐다. 그럼 문제에서 원, 아, 아니네. z네. x랑 y를 구했고 z를 구해야겠네. z. 용기 내 전체 압력. 자, z 어떻게 돼요? 자, 이건 어떻게 따지냐면 요거랑 비교해야겠죠. 삼 티일 때 용기 내에 있는 기체의 전체 어, 몰수비 하고 이제 이 압력의 비율을 따져주면 돼요. 그러면 요 삼 티일 때 상황을 봅시다. 삼 티가 되면 물질이 이만큼, 이만큼, 이만큼 있을 거죠. 그래서 음, 지저분하게 그리고 있어가지고 여러분들이 알아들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한번 해봅시다. 자, 팔분의 일, 십육, 팔, 십육, 십육이니까 십육으로 합시다. 십육분의 이 에이 더하기 십육분의 이십일 에이 더하기 십육분의 칠 에이는 십육분의 음, 얼마냐? 삼십 에이. 이게 지금 삼 티일 때 전체 물질의 몰수가 되겠죠. 그리고 T일 때 전체 물질의 몰수는 사분의 이 에이 더하기 사분의 삼 에이 더하기 사분의 일 에이니까 얼마죠? 사분의 오, 육, 육 에이네요. 자, 그러면 사분의 육 에이일 땐 압력이 Z예요. 그런데 십육분의 삼십 에이일 때 압력은 이분의 오 이렇게 돼요. A, A 지워도 되겠죠? 난 Z를 알고 싶죠. 내항의 곱은 외항의 곱과 같으니까 사분의 육 곱하기 이분의 오에다가 얘는 곱했다가 뒤로 넘어가야 되니까 뒤집어서 곱해줘야 되겠죠. 이렇게 되네요. 이렇게 하면 팔, 이, 십육, 오, 육, 삼십, 육, 육 지우면 이. 어? 제트 이 나왔어. 됐다. 자, 그러면 Z는 이, Y 아까 얼마였죠? 칠. 어, 이분의 칠이네요. 답은 사 번이네요. 와, 칠월 여기까지 일단 됐고요. 구월. <laughs> 구월 더 복잡하더라고요. 힘내봅시다.